LED 도료 PS90 프라서페 primer surfacer 겸용 도료입니다. 도장 부스 표준 실내 온도 22도에서 28도, 건조 적정거리 10cm 내외, 분사 압력 1.3배에서 1.5바, 분사거리 10cm 내외, spray gun 노즐 크기 1.2에서 1.3mm, LED 도료 실온 보관 온도 5도에서 15도, 작업 전 유의사항. 에어 분사는 따뜻한 에어 분사 권장. 두껍게 분사하거나 습도가 높은 경우 습기, 용제 제거 건조 시간 2배로 한다. LED 도료는 분사 후 15분 이내에 LED blue light 경화를 권장. LED 도료를 사용하기 전에 침전물이 가라앉아 있을 수 있으므로 잘 흔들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혼합 비율, 주제 10, 첨가제 A1, 첨가제 B1, 10대 1대 1. 정확한 비율을 위해서는 반드시 저울 사용. 결함 발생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LED 도료 PS90 프라서페 작업 순서. 탈취 작업 완료 후 1. LED 도료 PS90 프라서페 1차 분사. 도막 두께 10미크론에서 15미크론. 2. 에어 분사 20초에서 30초. 습기 용제 제거. 3. LED 도료 PS90 프라서페 2차 분사. 도막 두께 10미크론에서 15미크론. 4. 에어 분사 20초에서 30초. 에어 분사는 따뜻한 에어 분사 권장. 5. LED blue light 경화. 가로 25cm, 세로 40cm 기준. 건조거리 10cm에서 10초 경화 끝. 표준 작업 매뉴얼로 LED 도료 PS90 프라서페 작업 끝.